안녕하세요, 염창환입니다. 과거에 비해서 암 발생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었지만은 그와 더불어 완치율과 생존율 역시 증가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조기 진단, 조기 치료로 인한 완치율의 증가와 더불어 수술적 방법의 새로운 개발, 그리고 좋은 항암제들의 지속적인 개발과 더불어 방사선 치료의 좋은 기계로 인한 의학적인 발달이 관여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치료라든지 면역 치료를 통한 보조 치료 역시 환자의 삶이라든지 치료 결과를 좋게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암 치료만큼 환자에게 고통스럽게 하고 또 치료를 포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부작용인데요. 병원에 내원할 때 많은 환자분들이 진료 시간에 본인의 항암 치료 과정 중에 치료에 대한 결과를 의사한테 얘기하지만 부작용에 대한 결과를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얘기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치료하지 말아야 되는데 오히려 항암 치료를 하면서 나빠지는 경우를 가끔씩 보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암 치료와 더불어 이 부작용 관리를 어떻게 적절히 해주느냐가 환자의 삶의 질뿐만 아니라 치료 결과를 좋게 만들고 있습니다. 의사로서 항암제 부작용으로 때문에 항암제를 중지해야 될 경우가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항암제 효과가 없을 때, 두 번째는 항암제로 인해서 체중이 너무 많이 빠졌을 때, 그리고 세 번째는 항암제 때문에 우울증이 발생할 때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항암 치료를 중지하든지 연기한 다음에 그거를 해결하고 나서 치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 다른 부작용들은 충분히 우리가 약이라든지 다른 어떤 치료로 인해서 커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항암제를 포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항암제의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먼저 항암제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항암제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세포독성 항암제, 두 번째는 표적 항암제, 세 번째는 면역 항암제입니다. 첫 번째 세포독성 항암제라는 거는 그 항암제가 암세포도 죽이지만은 내 몸의 정상세포를 죽이기 때문에 효과만큼 부작용도 큽니다. 두 번째 표적 항암제라는 거는 암세포 내의 특정 수용체에 대해서 그 항암제가 작용해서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과를 가집니다. 세포독성 항암제보다는 효과가 떨어질지는 모르지만은 부작용도 그와 더불어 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역 항암제라는 것은 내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항암제입니다. 이 항암제는 어떤 사람에 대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하기도 합니다. 단 자가면역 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장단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그 항암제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손발저림 부작용하고요. 두 번째는 심장독성 부작용들입니다. 이 부작용들은 사실은 그 환자들을 항암 치료하는 동안 굉장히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항암 치료를 포기하게 만들 수 있는 대표적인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손발저림 부작용. 일반적으로 이제 시스플라틴이라든지 그 파클리탁솔이라든지 다양한 이제 항암제가 여기에 속하는데, 이거는 말초신경에 손상을 주어서 손발 저림이라든지 피부 색깔이 검게 되고, 또 하나는 어떤 찬 거에 대했을 때 굉장히 감각에 심각하게 이제 통증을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병원에서는 그 대학병원에서는 이제 진통제, 우리가 보통 말한 뉴론틴이라든 리리카를 통해서 통증을 감소시킬 뿐이고, 실제 이거의 부작용적인 치료는 좀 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는 바로 이 항암제가 신경에 이제 그 도살혼이라든지 신경에 손상을 줘서 그로 인해서 이 내려가는 신경에 이제 자극적인 변화를 주는 건데, 이거를 해결해 준 가장 좋은 치료는 글루타치온 주사입니다. 글루타치온은 항암제로 있는 신경병성을 예방해주는 주사로서 저희가 실제로 동물 실험을 통해서 이거를 해봤더니 진짜 증상이 경감되는 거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 신경병성 통증은 처음에 초기부터 치료를 하게 되면은 한 50% 이상 감소를 합니다. 그러나 이미 발생하고 나서는 치료 효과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항암제가 끝나고 나서도 몇 개월, 몇 년 동안 유지가 되고 2년이 지난 상태에서도 계속적으로 평생 가는 경우도 일부 있습니다. 항암제 부작용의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심장독성입니다. 특히 항암제로 인한 심장독성은 그 항암제의 사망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유방암 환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드리아마이신이 가장 대표적인 항암제인데요. 이 항암제는 우리 몸에 들어서 활성산소를 만들어서 우리 몸에 있는 그 RNA, DNA, 특히 심장 근육에 있는 RNA, DNA 손상을 주어서 결국은 심부전까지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항암제로는 유방암에 사용하고 있는 허셉틴이 있습니다. 허셉틴 역시 그 심장 독성을 주고요. 그 외에 이제 5FU 같은 게 이제 심장 독성을 주는 대표적인 항암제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치료 재료로는 이제 제시되는 게 특별히 없고, 비타민 C라든지 글루타치온, 셀레늄 같은 게 심장 독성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초기에 나타나지 않고 만약 나중 몇 개월 지나서 생긴 후기 그 심장 독성에 대해서는 이들 약물들도 결국은 도움이 되지 않고 가장 효과적인 거는 코엔자임 Q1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코엔자임 Q10은 아드리아마이신으로 인한 심장 독성을 예방해 줄 뿐만 아니라 한번 손상된 심장을 다시 복구해 주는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유방암 환자들에서 혹시라도 이런 항암제를 복용하거나 사용하고 있는 환자들은 코엔자임 Q10을 최소한 2년 동안 복용해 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생각보다 많은 환자들이 그 항암제로 인한 부작용에 대해서 등한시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초기에는 내가 체력이 되니까 한번 해보고 1차, 2차 넘어가는데 나중 되면은 부작용들이 쌓입니다. 실제 부작용은 생기기 전부터 예방해 주는 게 가장 좋고, 그랬을 때 항암치료도 결과도 좋을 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수월하게 항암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많은 연구 결과에서 항암치료 플러스 부작용 관리를 해줬을 때 치료 결과가 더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암 환자는 암으로 죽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부작용 때문에 더 나빠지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습니다.